이탈리아가 뭐예요?
<laughs> 나 지금 게임 음성이 이탈리아.
아나 위로 올라가는 중, 아나 위로 올라가는 중.
아, 너 그래서 스페인어 비슷하게 났구나.
어.
위도우 조심.
오리사가 있네. 후방이야?
뭐야?
겐지 좋아요.
위도가 있긴 하네.
죽을 뻔했네.
오리사 좋아요.
위도우 훅 샷 조심해요.
아, 나 힐 밴이다.
힐 밴 있는 분들 조심.
저기 뒤에 안 보여요.
겐지 오른쪽 돈다.
겐지 온미, 겐지 온미. 에이!
애쉬, 아이고.
이렇게 다 터져, 우리 편.
너 정면에서 도우싸마기 개빡세겠다.
야, 너무 잘한다.
어디?
<laughs> 원숭이도 바뀌었다.
맹구 마이크 안 돼?
망고 나갔어요. 다시 들어왔네?
같이 들어가고 싶은데.
원숭이, 아이고, 안 보이는데, 나.
원숭이 뭐야?
아이고 미안.
아니, 아, 나 죽는다, 이거.
야탄이 일로 와요. 나도 죽겠다.
어 뭐야, 잘못했다.
힐 밴이야, 저. 위도우 머리 위에.
위도 어딨어요?
위도우 프로토스 기념관.
빠졌다.
아, 메르시 nice.
잠깐만요, 야, 원숭아!
Heal ban 조심.
아이고, 씨. 힐 밴 잘. 이게 진짜.
어 시그마 개사기야.
큰일 났다. 내가 없는데. 아. 어우, 씨.
너무 아프다. 어, 수 있어요? 힘들 거예요?
야. 여기 분명 윈스턴이 있는데.
아이씨.
아. 위도우 너무 프리질이다, 지금.
아 이거 내가 위도를 해도 못 따는데. 뽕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위도우 왼쪽 위에. 아.
아, 안 보여.
아이.
와우.
아, 이거 빡세다.
아이고, 아나님, 잠깐 뒤로, 뒤로, 뒤로.
살아볼게.
짜증나네.
메르시 어디가? 후방도 징그럽네, 진짜. 못 잡았다. 와.
둘짜린데?
와, 얘 겐지 위아래로 장난 아니네.
나이스 한 조졌다.
야, 신개념 무빙이에요, 겐지가. 와, 어떻게 저렇게 하지?
<laughs>
떨어지면서 칼질하고 바로 위로 솟구치네.
아이고, 미안.
아,
아니, 아니.
뭘 해야 되냐.
아이.
겐지, 씨. 어우.
가만 힐러 없어요? 힐러.
아, 씨.
뒤로 빠져. 메르시는 잠깐 뒤로 와봐. 잠깐 뒤로 와봐.
아, 위도 살렸다. 씨.
잠깐 뒤로 와보라고요.
Holding, holding, holding. 아이고.
아.
아, 겐지 날걸 진짜. 씨.
메르시님을 등에 업고 들어가려 했는데 생각하고 달라졌다. 아, 근데 저 겐지 되게 잘하네요.
팡이 지져.
뭐라?
팡이 지져.
Puoi abbandonare il tuo corpo, ma non il tuo onore.
<laughs>
<laughs> 저거 팡이 아닌.
팡이 빙의는 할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귀여움이 빙이 됐네.
Le nostre strade si incrociano per ora. In futuro vedremo.
아, 뭘 할 수가 없네. <clears throat>
할 수 없는 판인데.
상대 딜러들이 야무지게 합니다.
완전 뛰네.
왼쪽 구멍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요?
아니네.
유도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뛰는 게.
뭐 탱커들 따라가는
응, 원숭이는 따라가자.
원숭이 따라가지 뭐.
원숭이 따라가는데 다들 안 따라가네.
원숭이 따라가지.
상대 쪽 후방인데 윈선 뛸 때 갈게요.
아이고.
아, 지랄.
아이고.
뒤에 자리 먹었다. 위도 훅 조심.
아이.
나 물려. 와, 겐지 겁나 무네. 다시요.
님 죽어, 그러다 원숭아.
힐 밴 들어갔는데.
아, 씨.
이거 커터기.
이거 앞으로 뛰는 게 의미가 없는데.
아, 아파. 힐 밴 빠졌어요. 저기 누구야, 죽어가는 거.
아, 힐 드리는데 아쉽다. 원숭이 나이스 했어요.
잠깐만 힐 좀. 빠져요. 먹고, 먹고. 먹히겠다. 미, 미안해.
와, 진짜 꼼짝마 개사기 아니냐 진짜.
너프 됐잖아, 깜짝만.
위도 궁이에요, 위도 궁이에요.
위도우. 자, 아이,
와, 뭐, 짱마까지 땡겨버려, 그냥. 와.
아, 그렇네.
땡긴지 지울 수가 없어. 아, 오진 못 살렸다. 겐지 다, 어, 와.
와.
아, 뽕, 잠깐만. 뒤에
뭘 이렇게 많아?
저 갈게요.
힐 좀 줘요.
갈게요.
네.
나이스. 맥크리 나왔어요. 위도까지.
위도 빠졌어요. 맥크리.
아이고, 안 보여. 잠깐만요.
성화 빠졌어.
잠깐만, 오!
아이고. 아, 죽었다.
아, 안 되네.
힐러 가는 중이야. 야타님, 좋아하는 딜러들한테 걸어줘요.
네. 잠깐만, 겐지 안 보여.
저, 아나, 우리 아나, 아래쪽에 내려왔어요.
석양 어디요?
못 찾았다. 우리 디바 펑했음. 어, 와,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이거, 와.
어? 어.
뭐 없지 않나?
근데 우리 지금 그거밖에 없어.
겐지 케어 좀.
나 이거 미치겠네.
잘 썼다, 그래.
아, 아, 나 힐 밴이다.
케어 안 돼?
됐다. 아이고, 미안해요. 우리 다 부조화 걸어야 우리 힐러 하나일걸?
하나에 하나에 더 죽었어요.
자, 우리 각자 체력 보고.
나이스.
님 그거예요.
아,
아이,
용검 또 혼자 가야 돼.
아이고,
나이스.
힐 밴.
아이고. 아이고, 아, 아프다.
예! <clears throat> 튕겨내길 빼지 말든가 최승우.
이것만 뽑으면 바보가 된다.
겐지 진짜 너무 잘하네.
겐지 아프죠?
겐지가 너무 잘해. 와. 가까이 다가오면 죽어야 돼, 그냥.
아이고, heal ban. Heal ban이랑 돌덩이 다 빠졌다. 야, 진짜 표현력 저렴하다. 아이고, 아파, 씨. 아, 나 힐 한 번만 주면 안 돼?
못 잡았다.
이거 쏠릴 텐데?
어?
와, 진짜.
우와.
얘 장난 아니야. 와.
야, 안 보여, 안 보여.
메르시 공법이라서 한 대 맞고 죽어요.
겐지가 진짜 너무 잘해요. 와.
아, 꼼짝마 쌍 나한테만 쓰니?
홍전에 공격 받으면은 장 죽는구나. <laughs>
이거 화물 가야 돼.
붙었어, 한번 붙었어.
아이고, 튕겨내기 빠졌다. 미안해. 석양 위치.
아, 못 튕겼다. 폭 1벤인데.
보고 힐 밴. 깜짝 빠졌어요, 저.
너 차에 떨어져, 나는. 와, 겐지 진짜, 와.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와, 진짜 어떻게 이러냐, 와.
아, 머리 아파.
대박이다, 와.
3-3. Inversione delle parti.
혹시 여기서 내전하면 하실 분?
겐지가 너무 무섭네. 저는 콜.
저도 뭐.
셋.
한 세 판 정도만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이 말고.
오케이 오케이. 뭐 하다가 그냥 가신다 하면은 아무도 못 말려.
바꾸던가 뭐.
한조님 하실 건가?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 내가?
아, 부족하면요?
부족하면 할게요, 부족하면.
오케이. 그럼 일단 보류로 해놓고 3.
오케이.
준영님은요?
야타 해야 될까?
부족하면 할게요. 부족하면.
형 그냥 하고.
<laughs>
토끼님은요?
Attaccanti in arrivo.
그냥 하고.
Abbandonare il Ma no, come faccio a convincerti che
아니, 나 잘 거야.
와,
sono ancora uomo?
뭐야.
그러면 이 개구리는?
아, 깜짝이야.
야! 어디 갔어 얘?
뭔 소리야?
나 할 거야.
오케이, 셋.
뭔 소리야?
맹고는 경쟁할 거지. 상관없다고? 일단 넣어놓고 하면은 하나, 둘, 셋,
2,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일곱, 아홉.
1. Attaccanti in arrivo. Difendete l'obiettivo
개미님 오면 10, 미키 오면은 11. 오케이, 대충 되는 것 같은데.
바람이 오면
그 사람 요미 됐어.
오케이.
아, 손목 아파.
또 뭐 했어?
야, 나 아파!
일하고 왔어.
잠깐만, 힐.
죽었다.
뭘 뭐 했어야.
잠깐만, 우리 밑으로 떨어졌어요, 힐러들.
나 지금 엄마 너무 예의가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위도 안 오냐?
위도 정면 1층.
아, 아파. 씨. 우리 돼지 죽었다. 저 내려왔어요, 하나님?
와, 괜찮아요. 위도 제어놨고. 나 죽겠다. 오! 떨어진 위치가 너무 안 좋아.
Ora sto meglio.
위도, 우리 아까 있던 자리 위도.
<laughs>
수고요.
트레 쓰러지는 거 너무 불쌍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야, 미안, 미안. 내가 못해서 그래.
Azione migliore della partita.
응, 고마워, 충고.
음. 우와,
아,
잘한다. 아, 이 판은 내가 좀 못하긴 했어요. 잘 안 됐어, 게임.
한주님.